신전 떡볶이를 주문했습니다. 치즈 떡볶이에 치즈 추가했고요. 저는 오뎅 튀김보다 김말이를 더 좋아해서 김말이 두 개 추가했고, 이거는 스팸 마요 덮밥인데 요거는 안 먹고 퇴근하고 남편 줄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저는 떡볶이 먹을 거예요. 냐하.
여보세요.
야, 야, 너 지금 어디야? 인터넷에 사진 뜨고 난리 났어, 지금.
뭐? 뭔 사진?
돈은 많이 준다던데. 지분 삼십 퍼센트 달라 그래. 그러겠대. 미친놈들. 오케이, 그럼 하자. 음, 미국에서 제의 들어온 건 어떡할까? 개런티가 중요하냐? 야, 뭐 헐리우드 영화는 공짜로 찍냐 그럼? 뭐가 있어? 안녕하세요. 어. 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안녕하세요. 너무 환하게 보이는 것 같아서 밝기 조절을 조금 내렸더니 너무 좀 어둡나? 아무튼 저는 지금 어, 오늘 수요일인데 그 시립도서관 정회원 카드를 신청하려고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갔다 와서 동네 한 바퀴 산책도 할 겸 해가지고 나왔습니다. 요즘 컨디션이 좋을 때는 또 엄청 좋은데 또 아직 안 좋을 때는 막 울렁증은 없는데 아주 그 체기가 미치고 팔딱 뛰겠어요. 그래가지고 천천히 먹고 오래 씹, 씹기도 하는데도 여전히 체기는 현재 진행형이고요. 지금 도서관 갔다가 의외로 정회원 회원증이 빨리 끝나가지고 바로 모바일 회원증으로 발급받았어요. 그리고 책 조금 보다가 그냥 나중에 대출받을 거라 있는지만 확인하고 오고, 집에 와가지고 운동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걷고 있는데 너무 춥네. 아, 너무 춥다. 아유, 너무 추워. 아, 겨울이야, 겨울. 왜 이렇게 추워? 지금 운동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고 있고, 운동한 지는 십일 분 사십구 초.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. 휴. 짠! 오늘의 저녁밥. <laughs> 오늘은 알배추도 넣고 호박만 넣은 팽이버섯이랑 이렇게 세 가지만 넣은 된장찌개를 끓였고요. 계란 후라이. 남편은 반숙을 좋아해가지고 또 제가 좋아하는 스팸. 하트가 <laughs> 남편은 <laughs> 흐트러졌어. <laughs> 야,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, 근데 비가 오니까 별로다. 그치?
응. 갑자기는 눈이 사시가 되겠어요.
왜?
어, 와이퍼가 계속 움직여서.
와. 여보, 해물짬뽕 파스타.
해물,
<gasps> 맛있어 보인다.
짬뽕.
오늘은 남편이 먹고 싶어 하던 청국장 끓였고요. 어제 했던 쏘야 남은 거랑 오늘 계란말이 한 겁니다. 부추랑 당근만 넣어가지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먹을 거예요. 야, 맛있겠다. 여보, 지금 몇 시야?
한 시?
<laughs> 오후 한 시 아니지?
이거 갑자기 사과가 됐네.
<laughs>
약간 이렇게 안 그린 것 같은데.
냉면이 너무 먹고 싶었어.
맛있게 먹어.
맛있게 무.
이거 진짜 우리한테 중요한 얘기거든.
맛있겠다.
무슨 중요한 얘긴데 그래?
잘하면 너하고 나 다시 본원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.
투아들 언박싱입니다. <laughs> 오월 오일은 어린이날이기도 한데 이렇게 반려동물을 이제 반려하시는 분들은 뭐 계린이날, 그다음에 묘린이날 요렇게 다 칭하거든요. 투아들의 묘린이 날을 위한 간식을 구매해봤습니다. 제가 구매한 사이트는 투아들이 너무너무 잘 먹고 진짜 가리는 거 없이 너무 잘 먹는 조공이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조공에서 매번 츄르만 먹이다가 요렇게 미니트리 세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요 조공 미니트리 다섯 개 세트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산양유, 뭐 가자미, 그다음에 닭, 그리고 어, 그다음에 소고기, 북어 요렇게 있습니다. 요렇게 미니 treat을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. 그리고 요거는 좋아해 시리즈인데 뭐 산양유 좋아해, 그 다음에 게살 좋아해, 참돔 좋아해 요렇게 세 가지 세트 한번 사봤고요. 요거는 이제 보양과 혈액, 왜 이렇게 포커스가 안 맞지? 어, 보양과 혈액순환에 좋다는 오골계 and 닭가슴살 스틱입니다. 그래서 오골계가 들어가 있나봐요. 요것도 투아들이 너무너무 잘 먹어줘가지고 구매를 했고, 또 조공 사이트에서는 이렇게 패키지로 구매하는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저는 골드 패키지로 다섯 개 세트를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 두 가지는 닭가슴살, 대구, 연어, 메추리엔 닭가슴살인데 이게 매 츄르마다 기능이 다 달라요. 그래서 뭐 면역력, 그다음에 항산화, 면역력, 심혈관, 보양과 활력 이렇게 있기 때문에 아주 투아들 영양 챙겨주기에는 아주 탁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투아들도 너무 잘 먹고 해주기 때문에 이번에 묘린이 날을 위해서 이렇게 <laughs> 간식을 주문했습니다. 그래서 이따가 어, 요번에 제가 최근에 간식을 너무 안 줬어가지고 간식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잘 먹을 것 같은 어, 오골계, 오골계를 먹여보도록 할 거예요. 이거 먹을까? 네요. <laughs> 이거 먹을까? 오골계 먹을까? 으짜. 이걸 깔아놓고 내린이 좀 기다려. 형아부터 먼저 먹고. 예, 여기 이렇게 서야지. 옳지, 옳지. 아구 잘 먹는다. 레오 좀만 더 뒤로 가봐. <laughs> 아구 잘 먹네. 아이고.
다 먹었다. 이제 레빈이 차례야. <laughs> 레빈이 다 먹었어. 안 돼. 응, 레빈이 일로 와. 아, 맛있다. 다 먹었다. <laughs> 레오? 레오? 레오 빨리 와. 레오? <laughs> 레오 빨리 와. 레오? 아이, 잘한다. 저는 지금 주민센터를 가려고 합니다. 주민센터에 강원도 건강한 출산 지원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하게 되면 가까운 요가에 요가 학원을 다닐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팔 주 이상 되면 팔 주 이상 되면 신청할 수 있는데 전 이제 십이 주 차여서 그거를 신청하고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요가를 다녀보도록 할 거예요. 본인 부담금은 조금 든답니다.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신청하러 다녀오겠습니다. 뿅!
어디가? 야옹이 어디가? 어디가? 이야, 맛있겠다. 맛있겠다. 음.